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복음서, 특히 마태복음에 세 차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이제 예고하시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21절에 보게 되면 이제 예수님은 당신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즉 당시의 집권 세력들, 권세가들에 의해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이제 처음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고난, 수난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은 당시 사회 종교적 기득권자들에 의해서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예수님은 고난 속에서 3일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 있지 않았던 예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의 참된 의미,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22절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항변합니다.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즉 이 22절의 말씀은 항변하다, 항변하다 그 말의 의미는 예수님에게 책망하듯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즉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강력하게 거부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데, 그런데 이것은 결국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말에 항변하고 그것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라. 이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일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셨던 하나님의 섭리에 전적으로 반대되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3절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성령 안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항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반대하는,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일을 거역하는 자가 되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셔서 우리는 항상 진리 가운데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분별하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고, 더더욱 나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줄 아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23절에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는데, 사탄아 내 뒤로 가라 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23절 4절에서 베드로를 꾸짖으시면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우리가 교회에서 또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함으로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경우들이 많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는 믿음의 행위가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고 있는지 사람의 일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하고 우리는 어떤 일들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가 되어지려면 무엇보다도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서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일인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을 넘어지게 하는 자들은 아닌지 돌아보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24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유명한 말씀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은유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죽음, 이 죽음으로 내몰리는 그 구체적인 삶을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질 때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짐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짐을 짊어지고 가는 자들이 되어야 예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말씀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25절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께서 두드리고 찾고 구하면 얻는데 그 두드리고 찾고 구하는 것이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면 목숨을 찾을 것이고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의 제자가 되어지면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는가, 이것에 대한 분명한 성경적 대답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 놓는 자가 되어질 때 그들은 얻을 수 있고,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에서 예수님은 나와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는 자는 현세에서 100배, 그 다음에 내세에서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26절에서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 목숨을 얻는 거예요. 그 목숨을 얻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놓는 거라는 거죠. 가장 소중한 것을 예수를 위해서 드릴 때 그때 우리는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역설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내놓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26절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상업적인 상거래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용어를 채택하셔서 사람들이 쉽게 깨닫게 해주셨고, 그러면서 26절의 근본적인 의미는 생명은 무엇으로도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인데 그 생명을 얻는 법은 예수님을 위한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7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때 각 사람은 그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고, 그 다음에 28절에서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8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주고 모든 이들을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오셨고, 그러기에 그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고자 하는 자들도 우리가 자기 목숨을 내놓는 자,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위해서 내놓는 자가 될 때 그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습니까? 우리는 다른 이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 목숨을 내주는 삶을 살았는지, 아니면 나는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또 우리는 무엇이든지 잃으면 얻고 얻으려 하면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이 예수의 말씀대로 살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주님을 위한 삶이 되고 주님을 위한 헌신적인 삶을 살아감으로 생명을 얻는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우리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말씀합니다. 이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다 나누고 다 놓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도우시고 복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를 피하지 않고 지고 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길을 끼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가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